교회는 삼위 하나님의 구속의 결과로 교회가 세워졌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앞에 서론에서 살펴본 것처럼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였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고자 했어요. 그리고 그 언약을 맺는 자들에게 뭐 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주시고 그 하나님 나라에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셨어요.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 누구냐? 성경은 구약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하나님의 백성을요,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뭐냐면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는 뭐다? 같은 말이다. 근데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존적 존재가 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런 인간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무엇을 통해서 이것을 계속 말씀하고 계시냐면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구약은 계속 뭘 하냐면 언약을 맺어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언약의 성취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 뭐예요? 형벌 대속적 죽음을 죽으셨죠. 죄를 사하시고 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십자가 사역은 한마디로 뭐냐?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사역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탄생했고, 그 하나님의 백성이 곧 교회인 거예요. 이것을 또 다르게 말을 한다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결과로 탄생한 것이 뭐냐? 교회이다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곳인지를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의 결과로 탄생한 게 뭐예요? 교회인 거예요, 교회. 성부 하나님은 이 교회를 탄생하기 위해서 이 구속을 창세전부터 예정하셨어요. 성자 예수님은요, 이 교회를 탄생하고 이 구속을 이루기 위해서 처참한 형벌 대속적 죽음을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성령님은요, 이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인치시고 보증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인도하시죠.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뭔가요? 교회를 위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요, 삼위 하나님의 구속의 결과인 거예요. 삼위 하나님의 구속의 목적인 것입니다.